안녕하세요. 여기는 글라스가 좀 많은 데인데요. 남대문 이동으로 오시면 저거 보이는 건 저거 포크 세트예요. 그다음에 마오병 같은 게 있고요. 에스프레소 잔도 있고 글라스. 여기가 엄청 오래 하셨고 커요. 이렇게 저희 옛날에 저희 엄마랑도 거래하셨던 분이신데 저런 건 타파죠.
어, 탑.
타파 찾으면 일로 보내야겠네요.
어,
타파, 이렇게 양념통, 백산수저 뭐 이런 거 많고요. 주전자도 있고요. 일제 도자기, 이런 3단 참기 옛날에 많이 팔았는데 수저 받침 이런 거 이렇게 사장님 친절하시고요. 이게 마오병이랑 이런 거는 이게 보냉 머그컵이에요. 이런 건 얼마죠? 소비자가가?
10,000원.
10,000원. 저도 팔았었는데 까먹었어요. 이렇게 하고 미니 마오병, 휴대용 하기 좋은 거, 휴지통 이렇게 있어요. 여기 상호가요.
뭐 이런 압력밥솥 같은 거, 이거 오븐 밥솥.
아, 압력밥솥도 잘 나간대. 오븐 미니도 있네요. 이런 건 소비자가가 얼마예요?
8만 원.
80,000원이래요. 어디 거예요?
다 OEM이지 뭐. OEM.
OEM 방식인데 그래도 좋은 거니까요. 여기가 요렇게 해요. 그러니까는 유리 글라스 필요하시고 그러신 분들 뭐 C동 이런 데도 많지만 이동에도 좋은 데 많으니까 매장이 엄청 물건 많거든요. 그러니까는 여기 로열 알버트도 있네요. 여기도. 그러니까는 일로 오시고요. 모르시면 제 댓글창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